네, 오늘 HLB 분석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이 폭락이 만들어졌습니다. 예, 코스닥도 지금 코스피가 1.4%예요. 예, 장중에 5% 하락을 했다가 마지막에 들어 올렸고요. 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장중에 5.4% 갔다가 조금 올라왔습니다. 절반 정도 올라왔는데 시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3분봉 흐름 봤을 때 폭락했다가 올라왔다가 다시 조정 나왔다가 마지막에 반등이 만들어지면서 월요일은 좀 기대가 됩니다. 월요일날 반등이 나올 것처럼 일단은 차트는 그렇게 만들어졌는데 어떠한 이슈가 만들어질지 모르겠는데, 뭐 HLB 같은 경우에는 한번 내려앉고요. 횡보를 계속 하고 있고요. 예, 일봉상 딱 말씀드렸던 라인까지 내려왔습니다. 예, 지금 50,500원, 장중에는 5만원 딱 찍고 어제 5만원 말씀해 드렸죠. 예, 5만원까지 내려앉고 결국에는 의식을 하고 있죠. 이 가격을. 예, 추세적으로 봤을 때에도 충분히 지금은 매수를 해봐도 되는 그러한 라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좀 추매를 했거든요. 예, 월요일 날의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제대로 된 분석을 또 해드리기 위해서 HLB는 추매를 했다라는 거 일단 말씀드리고요. 예, 추가적인 하락이 만들어진다고 하더라도 여기 라인 47,500원에서 45,000원 부근, 네, 여기 라인에서는 또 추가적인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탈하면 또 폭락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기술적인 반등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월요일날 빠르면 월요일날 나올 수 있고요. 만약에 이탈하고 나서 반등이 나온다면은 여기 46,000원대, 예, 여기 라인에서 또 반등이 이렇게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게 되면은 반등은 더 강하게 나온다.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은 57,000원에서 60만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은 여기서 이만큼 나오는 거죠. 예, 여기서 57,000원이면은 거의 뭐 20% 넘어가는 반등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장에서 정부에서 3,000을 만든다. 코스닥. 예, 코스닥 3,000 가게 되면 HLB는 최소 15에서 20만원 간다는 거거든요. 정부가 정말로 3,000을 보낼 것인가? 예, 이번에도 뭐 퇴직연금을 통해 가지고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겠다, 그러한 의지를 보여줬잖아요. 의지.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HLB는 제약바이오 과거 대장입니다. 지금은 뭐 ABL바이오, 뭐 펩트론 그런 종목들이 지금 대장을 뺏긴 상태인데 결국에는 3,000을 가게 되면 HLB가 더 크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올라간 ABL바이오, 예, 그리고 펩트론, 그런 게 다시 거기서 더 간다? 그러기보다는 지난 대장주 이제 뭐 HLB나 뭐 네이처셀 뭐 그런 애들, 신라젠 이런 애들을 다시 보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HLB가 아직 안 갔기 때문에 진정한 반등이 시장이 아직까지는 오지 않았다. 네, 그래서 지금 코스닥 뭐 1000 좀 뚫고 나서 지금 내려앉았는데 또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그때 또 HLB가 더 탄력적으로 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지수의 흐름을 따라가고 있죠. HLB가 지금 지수의 흐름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수가 2000을 넘어서 3000을 가게 된다면 HLB도 똑같은 흐름으로 고공행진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매도세가 연속적으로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나간 물량이 외국인도 그렇고요. 그래서 기관이 미리 담아놓았던 물량이 아직까지 남아있고 외국인들이 아마 올라갈 때 지금 개인들이 조금 올라가면 팔 거예요. 그러면 외국인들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아직까지 지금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던 라인까지 내려왔고 지금 5만원에서 지금 의식을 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오던지 아니면은 추세 따라가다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매물 체크를 한 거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맞고 떨어질 흐름도 미리 예측해 드렸지 않습니까? 여기 라인이 강한 저항대라고 분명히 말씀해 드렸기 때문에 네, 지금 여기 추세에서 딱 맞고 떨어져 가지고 지금 조정이 나왔는데 다시 지금 공간이 남아 있잖아요. 여기와 여기 사이에 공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 나오면 여기까지, 그죠? 이런 식으로 또 추세를 만들다가 강하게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막판 들어가지고 예, 한 두세 달 또 횡보하다 갈 수도 있고 빠르게 갈 수도 있겠지만은 가장 HLB가 제대로 가기 위해서는 좀 여기서 물량 받아 먹고 여기서, 왜냐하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할인된 가격 아니겠습니까? 거의 뭐 마이너스 30% 할인된 가격이기 때문에 세력이 10만원, 20만원 보낸다면은 지금은 주어야 될 세력 입장에서도 매수를 해서 매집을 추가적으로 해야 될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집을 해서 다시 이렇게 가는 시나리오가 가장 최적의 최고의 시나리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걱정이 되시겠지만 미리 말씀드렸던 라인까지 내려간 거 아니겠습니까? 5만원까지 말씀드렸잖아요. 이미 여기서부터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다음 주의 흐름을 좀 우리가 기대를 해보고 지금 지수 같은 경우에도 나름대로 마지막에 좋은 그림을 만들어 냈기 때문에 지수가 반등이 나왔을 때는 HLB도 또다시 급반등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도 지금 저점에서 오늘의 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좀 했기 때문에 월요일 날 한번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떨어지면은 저도 같이 지읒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과 한 배를 탔다라는 심정으로 분석을 아주 야물딱지게 할 예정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KM제약 오늘 같은 시장에서 출발 지점에서 폭락장이었죠. 대부분의 뭐 99%, 뭐 90% 이상이 폭락하는 그러한 시장에서 야물딱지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KM제약 바닥 출발 지점에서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갔고요. 한국 BTB도 오늘 추천을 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네, 지금 확인이 되시죠? KM제약 오전 9시 2분에 4%대에서 추천을 했고요. KM제약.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 BTB 보합권에서 0%대에서 추천을 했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고 계시죠? 오늘 종목 많이 안 들었습니다. 3, 4개 좋습니까? 자, 한국 BTB 9시 50분에 상한가 갔습니다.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KM제약 상한가 갔습니다. 정말 쓰레기 같은 폭락장에서 단타 출발 지점에서 상한가 두 종목이나 매겨드렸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혼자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어제 가입하신 분들은 오늘 상한가 2개 먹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한 달이라도 가입하셔가지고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